이거 이재명 금도 넘은 표현, 이재명 지사님이 이거 직접 말씀하신 건가요? 이재명 지사님이 이거 직접 말씀하신 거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재명 측 남영희 부대변인이 이거 도대체가 이거 조선일보 이거 이 겹다운을 왜 시킵니까? 이거 인용보도 이재명 금도 넘은, 요거 일단 여러분 바로 잡고 갑시다. 금도 넘은 표현 내용을 한번 봅시다. 나 일단 글씨가 크길래 갖고 왔는데 조선일보인데, 줄리 벽화 여당에서도 우려. 이거 좀 너무하다. 아무리 저거 하지만 이거 뭐 여성 인권 침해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김상희 의원도, 더불어민주당 김상희 의원도 한 말씀 했고, 자, 이재명 지사님 관련해서 봅시다. 이낙연은 민망하다. 요거는 MBN 방송에서 김주하 앵커랑 인터뷰하면서 이 얘기가 나왔던 거고, 그리고 분명 이재명 금도 넘은 표현, 겹다운이죠. 인용이지요. 이재명 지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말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아닙니다. 그런데 자, 민주당 선관위원장 이상민 의원은 KBS 라디오를 통해 남의 사생활이나 은밀한 부분을 엿보고 싶은 관음증은 어쩌면 본능이라면서 아무리 대선 후보지만 가정생활과, 자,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도 이걸 부정적으로 일단 그림 그린 것을 부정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쭉 있다가 김상희 의원도, 자, 그리고 잘 보세요. 이재명 캠프의 남영희 대변인은 역시 남영희 부대변인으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간에 논평을 통해 줄리 벽화는 금도를, 여기 겹다운 있잖아. 남영희 대변인은 부대변인으로 알고 있는데 여하튼 대변인이든 부대변인이든 지금 페이스북 확인할 수 있어요. 이 얘기를 했습니다. 겹다운 있지 않습니까? 줄리 벽화는 금도를 넘은 표현. 자, 어디에 여기 있죠. 또 민주당 소속 김상희 국회 부의장은 줄리 벽화에 깊은 우려를 표한다. 여기 어디 이재명 지사님이 이런 말씀 하셨다고 했습니까? 어? 이 기레기 조선일보 이거 가짜뉴스 아닙니까? 어떻게 여기다 겹다운을 시켜갖고 이재명 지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아니 이재명 지사님이 이런 말씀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CCB면 분명히 해야지요. 어? 이거는 남영희 부대변인이 페이스북에 자기 의견을 올린 거예요. 아, 설사 이재명 지사님 말을, 아니 이재명 지사님 캠프에 있어갖고 대변인으로서 저거 했다 치더라도 이건 분명 이재명 지사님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여기서 팩트가 벌써 어긋난 거예요.
였다가도 겹다운 시키고 남영이 였다가도 겹다운 시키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똑같이 인용을 하는데, 어? 열린공감의 강진구 기자도 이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 지사님한테 한 쓴소리를 하더라고. 이걸 확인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재명 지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이재명 캠프에 있는 남영희 부대변인이 자기 페북으로 그 얘기를 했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하고 김상희 의원이 이거 금도를 넘은 거다라고 했습니다. 또 이낙연은 직접적으로 MBN 김주하 앵커랑 인터뷰하면서 이 얘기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강진구 그 기자는 이재명 지사가 옛날엔 사이다 같았는데 지금은 너무 중도 확장을 생각해서 그런지 그게 비판할 겁니까? 강진구 기자는 본인이 언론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진보의 진영 논리를 따져갖고 이재명 지사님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까? 그 진영 논리 아닙니까? 강진구 기자님? CCBB만 가리면 될 거 아닙니까? 이재명 지사님이 어떠한 발언에 있어서 와 옛날엔 사이다였는데 그거 완전 진영 논리에 어떤 기자로서가 아니라 진영 논리로서 이재명 지사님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방금 얘기했듯이 저는 이게 이재명 지사님이 이러한 발언이, 이재명 지사님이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았고 과거에 그런 표현이요. 그 후보자에게 집중해야 된다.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거기에. 그리고 제가 누차 그 부분에 있어서 얘기했고, 아, 강진구 기자는 개인적으로 이재명 지사님 무지하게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